수빈이 사랑스럽다. 어떡해 수빈이. <laughs> 입덕 입덕 입덕.
너무 귀엽네요.
와. 오 수빈이.
와 잘한다.
수빈 수빈. 아 나 수빈이 입덕. 아 나 수빈이 입덕. 아. 저는 수빈님 입덕했어요 지금.
너무 귀여워.
거의 어떤 느낌이냐면 표정이 너무 순수해서 제가 막 이렇게 확 맑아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저도 느꼈어요. 저도 느꼈어요.
아.
네.
지적하고 싶지가 않아요.
입덕이에요. 저거는 사랑. 저건 사랑이에요.
우리 유일한 청일점 수빈님 자신 있으신가요?
자신 있습니다.
와, 수빈이 땀 흘리는 것 봐.
수빈이 너무 귀여워.
긴장했어.
수빈아 긴장하지 마. 긴장하지 마.
아 지금 저 수빈님 입덕 한 명 추가할게요. 아 진짜 너무 사랑스럽다.
미쳤어.
걸그룹의 그 못지않을 정도로 표현을 잘해주시니까 수빈님께서.
아니 보, 보는데 역시 유행 엠씨 짱바 짬바 어디?
역시.
아, 안녕하세요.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수빈입니다.
아, 네.
입덕자가 속출이에요 지금.
네.
긴장했어.
저 투바투 팬이에요.
와 잘한다. 셋 다 잘해.
아 수빈이 진짜 어떡하지?
아 진짜 쟤 너무 귀엽다.
그냥 이 세 분의 무대를 더 보고 싶어요.
저도요.
수빈이 형 사랑해요.
아,
아니 수빈 씨는 왜 다 알지?
수빈이 제일 의외야.
잘한다 수빈이. 수빈이 뭐 다 알아.
근데 저는 진짜 빨리 떠요. 한 세 번 보면은 다 떠.
와 대박이다 진짜. 야, 와, 멋있다.